외모에 대한 집착을 어떻게 버릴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. 나이가 드는데 늙는 것이 당연한데 덜 늙어 보이고 싶고, 그러니까 이런 욕구가 있을 때마다 몸의 삼십두 가지 부위에 대한 혐오를 읽기도 하고 해골 그림을 보기도 하는데 자꾸 마음에게 가르치라고 하셔서 스스로 이것은 감각적 욕망이고 버려야 할 것이다 라고 되뇌일인데도 쉽게 버려지지 않습니다.
그 좀 가꾸십시오. 괜찮습니다. 좀, 좀, 좀. 뭐, 가꾸는 게 어마어마한 뭐 노력이 들지, 드는 거 아니잖아요. 좀 가꾸시고, 괜히 그, 뭐, 그 부정관하고 막 몸을 삼십두 가지도 보고 하면 오히려 사람이 오히려 부정적이 됩니다. 약간 이제 그 마음이 좀 부정적이 되고, 대체로 요즘 사람들이 잘 안 통하더라고요, 그게. <laughs> 옛날 분들은 모르겠는데, 요즘 사람들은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. 부정관이 잘 안 돼요, 요즘 사람들은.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그, 보통 이제 그걸 이제 아수바라고 하거든요. 그 아수바 산냐라고 하는데, 그 부정하게 보는 거죠. 뭐, 뭐, 내, 아, 이 얼굴이라는 게 다 이제 나이가 들면 결국은 이제 그 주름이 지고 결국은 이게 다 무너져서 결국은 백골이 되고 죽고, 죽고 나면 몸이 부풀어서 썩게 되는 것인데, 막 이렇게 보는 게 어떻게 보면 그 부정, 부정의 인식, 부정관, 뭐 아수바산냐라고 하는데, 근데 이제 이, 요즘 사람들 그게 잘 안, 안 맞더라고요. 네, 제가 보니까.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그 반대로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. 좀 그 좋은 쪽을 바라보려고 하는 거죠. 외모를 뭐 가, 가꾸는 것도 괜, 괜찮습니다. 가꾸는 것도 괜찮고, 외모도 가꾸지만, 그래, 나도 마음도 정말 가꿔보자. 얼굴도 내가 아름답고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처럼, 나이가 들어도 관리하면 좋죠. 관리하는 것처럼, 야, 내 마음도 잘 한번 가꿔보자. 이런 마음을 내시면 됩니다. 그, 내 얼굴, 내, 내 몸을 잘 건강하고 아름답게 관리하기 위해서 운동하고, 운동을 하기도 하고, 뭐 비타민을 먹기도 하고, 어, 뭐 마사지를 받기도 하고, 뭐 많이 한단 말이죠. 그런 것처럼, 아, 그래, 너 뭐 외모도 좀 가꾸지만, 그래, 내면도 똑같이 가꾸자. 안팎이 다 아름다운 사람이 되자. 이렇게 하는 거죠, 이제. 그게 이제 그, 그런 식으로 수행을 하다 보면, 어, 스, 약간 스스로에 대한 만족감이 커지거든요, 이게. 내 마음이 평화로워지고. 그럼 자연스럽게 조화롭게 됩니다, 이제. 그렇게, 어, 명상을 하면, 뭐, 꾸준하게 그냥 하면 그렇게 집착을 그렇게 많이 안 합니다. 근데 그게 내가 지금, 아, 잘 안 되는데 굳이 그걸 할 필요는 없습니다. 어차피 내가 외모에 대해 생각하는 게 하루 종일 생각하는 거 아니잖아요. 잠시 생각할 겁니다, 이제. 잠시 생각하고 나머지 시간에, <laughs> 이제 잠시 그 시간을 투자하고 나머지 시간에 내가 명상을 하고 마음을 아주 아름답게 가꾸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되죠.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불교 경전, 불교의 가르침, 불교 수행의 가르침도 모든 걸 다 그대로 적용시키려고 하면 안 됩니다. 결국은 나한테 지금 했을 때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는 것, 효과적인 걸 적용시켜야 됩니다. 왜냐하면 불교의 가르침은 다양하단 말이죠. 근데 그게 한 사람을 향한 가르침이 아닙니다. 어떤 사람한테는 부정관을 가르치고, 어떤 사람한테는 아나빠나사 호흡 명상을 가르치고, 어떤 사람한테는 무상을 가르치고, 어떤 사람한테는 무아의 가르침을 가르치고, 사람마다 다 그 필요한 가르침이 달랐기 때문에 그 대인대기 설법이라고 하죠. 사람에 따라 또 그 기회나 상황에 따라 부처님께서 다른 가르침을 주셨단 말이죠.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? 부처님 멸하시니까 가르침이 다 모였단 말이에요, 하나로. 근데 사람들은 보면 이 가르침은 수백 수천의 사람을 향한 것인데 한 사람이 이걸 다 하려고 하고 있어요. 그게 다 맞는 가르침이지만 적절한, 그게 그 가르침에 딱 맞는 사람이 있고 그 사람이라도 적절한 맞는 상황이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부처님 가르침도 나한테 맞는 것, 기본적인 어떤 명상의 이론 알아야 되지만, 그 원리는 알아야 되지만, 그 가르침을 적용할 때는 결국은 그걸 잘 이해하고 나서 나한테 맞는, 지금 내 상황에 맞는 가르침, 그리고 내 현재 분수에 맞는 가르침이 어떤 것인가를 잘 알고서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우리는 기준이 내가 돼야 됩니다. 현재 나의 상태가 있단 말이죠. 현재 내 현실이 있단 말이죠. 여기에 이걸 인정하고 여기에서 어떤 가르침을 어떻게 적용했을 때 내가 도움이 되겠는가, 이렇게 판단을 해야 돼요. 경전을 읽고 나를 거기 끼워 맞추려고 하면 안 됩니다. 근데 그게 맞는 사람도 있겠지만 나는 안 맞을 수도 있어요, 이게 현재는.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사실은 어, 적절하게 판단하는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한 가지만 해도 잘하는 겁니다. 뭐, 다 못 버려도 사실은 여러분들 좋게 봐야 됩니다. 아, 내가 하루에 명상을 얼마 동안 하는 것만 해도 근데 훌륭한 겁니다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내가 꾸준하게 될 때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좀 더 그 가르침을 내 삶에 좀 더 적용시키는 것이 한 번에 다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. 예.